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제 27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호경도 엄청난 기도죠. 성호경도가 아니라 성호경은 진짜 엄청난 기도죠. 저의 동기신부의 아버님께서 가스 폭발로 온몸이 이제 화상을 입으셔서 냉장고에 들어가시려고 하다가 이제 사망 선고 받으시고 숨이 이렇게 쉬어져서 위에 덮어놨던 흰 천이 펄럭펄럭 하니까 이 사람 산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사신 분이 있는데 뭐 지금도 살아계시고요. 이제 그분이 이제 성체를 마지막으로 영하고 죽고 싶다. 물론 뭐 이렇게 다시 살아나긴 했지만 뭐 다 화상을 심하게 입으셔서 이제 돌아가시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성체를 그래도 한번 영하고 죽고 싶어서 기도를 이제 바쳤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님의 기도. 왜 오늘 주님의 기도를 얘기하냐면 본문이 주님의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밤에 새벽에 사람들이 이렇게 나타나더래요. 그러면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이 레지오 단원들이 왔나 보다. 그러니까 나도 저들 따라야지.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했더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하는 거예요, 이 인간들이. 그래서 야, 이거 레지오 단원에서 온 게 아니라 내 기도를 방해하는 인간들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는 뭐가 문제지? 라고 할 때 아, 성호경을 안 걷구나 라고 깨닫게 돼서 성호경을 걷더니 그놈들이 싹 사라지더래요. 예, 신기한 거는 마귀들도 뭘 할 줄 안다? 기도를 할 줄 안다. 그러나 기도를 한다고 해서 다 하느님의 어떤 그래서 기도에도 수준이 있다 없다? 있어요. 기도에도. 그러니까 우리는 더 높은 수준의 기도로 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다고 구원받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사탄도 성경을 잘 알아요. 여러분, 성경에 메시아가 높은 곳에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그의 발을 받쳐준다는 성경 내용이 구약에 어디 나와 있는지 아세요? 그 예수님을 유혹할 때 사탄이 그런 말을 쓰잖아요. 그냥 걔네는 다 외워요, 성경을. 그런데도 걔네는 마귀 사탄이에요. 그러니까 기도, 주님의 기도를 한다고 해서, 묵주 기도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라고 확신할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기도를 왜 하는지, 또 어떻게 하는지, 진정으로 하는지 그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기도의 수준을 높일 수 있는가에 대한 것으로 이미 다 아는 거지만 또 한번 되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 복음이고요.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끔 가다가는 성당에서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 막 옆에 와가지고 <laughs> 그렇게 기도를 또 방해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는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기도할 때까지 이렇게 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래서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기도하는 것, 기도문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기도 자체가를 좀 가르쳐 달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기도의 어떤 문을 가르쳐 달라는 그런 뜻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그러니까 요한은 어떤 기도법을 가르쳐 줬을까요? 기도문을 가르쳐 줬을까요? 그거는 알 수가 없지만 우리가 그 성무일도를 바칠 때 그 성무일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기도문은 무엇일까요? 어디서 나올까요? 시편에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구약에도 여러 가지 기도문이 있어요. 모세가 바친 기도문도 있고, 미르얌이 바친 기도도 있고, 이제 그런 기도문들을 이렇게 따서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느 수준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수준까지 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누구예요? 하느님의 아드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의 기도의 수준을 끌어올리고 싶은 거예요. 기도의 수준을 끌어올린다는 거는 내가 누구인가를 끌어올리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기도 말이 그 사람이 내가 바치는 그 기도를 바치는 하느님과 어떠한 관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말이 있고 할 수 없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옆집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와서 아줌마 매일 밥 좀 차려줄래요? 이렇게 하면 이 아줌마가 매일 때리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매일 밥을 차려줄 수 있는 존재는 내 자식밖에 없어요. 근데 얘가 마치 내 자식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내 자식이 되고 싶다라는 말이기도 한 거예요. 나는 우리 집에서 더 이상 못 살겠어요. 매일 재워주고 좀 밥 좀 주세요. 그러니까 이 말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기도말을 청하는 거는 하느님의 아들은 몇 명이에요? 3명? 저는 제가 몇째일까요? 제 이름 뭐야? 삼용이니까 셋째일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예수님은 몇째이실까요? 예수님은 첫째? 그럼 여러분은 몇째예요? 2564억만 막 이렇게 되나요? 예, 예수님은 외아들이시죠. 다른 아들이 없어요. 예, 외아들이에요. 예, 우리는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하느님은 하느님이고 인간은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돼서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하는 것뿐이지 우리 자체가 이 하느님에게서 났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하느님에게서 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버지께 하는 이 언어를 좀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하는 기도문을 우리도 똑같이 따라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분이 그것을 허락해 주실 수만 있다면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걸 믿을 수 있고 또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여기서 주님의 기도는 지극히 단순해요. 마태오복음과 루카복음에 주님의 기도가 나오는데 마태오복음에서 나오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할 때 여기서는 그냥 아버지. 그리고 우리나라 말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나오지만 사실은 Pater noster 뭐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아버지 우리의, 그러니까 어순 때문에 그런 거지, 아버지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루카복음은 지극히 단순해. 그냥 아버지. 그다음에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이런 얘기도 없어요. 다 빼버렸어요. 악에서 구하소서, 뭐 구하기 싫은 건지 <laughs> 빼버렸어요. 그냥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끝. 그러니까 뭐가 먼저 쓰여졌겠어요? 더 짧은 게 먼저 쓰여졌다고 착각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마르코 복음을 마태오 복음보다 먼저 쓰여졌다고 주장하는 분들의 대부분의 그런 것은 짧으니까, 그리고 마테오가 나중에 덧붙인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의 순서대로 마테오, 루카, 요한은 그 순서가 명확해요. 늦게 쓰인 순서대로. 아니면은 중요한 사람? 그러면 사도 요한은 맨 끝에 둘 수가 없는 거죠. 다 마테오도 사도이기 때문에 그 앞에 뒀다고 하면. 결국에는 이게 시간상으로 놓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그렇게 놓았다면 이유가 있는 거죠. 짧아서, 그러나 마르코 복음이 먼저 쓰였다? 이거는 수긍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마찬가지로 마테오 복음이 먼저 쓰였지만 루카 복음은 거기에서 이건 좀 아니라고 하는 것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주님의 기도를 알려줄 때 뭐 써서 알려주질 않잖아요. 그 말로 알려주니까 루카는 그냥 이거 그 마태오 복음의 그 주님의 기도보다 훨씬 단순한 이렇게 나중에 어떤 것들이 좀 빠져나간 것들을 들었겠죠. 그리고 본인은 그게 옳다고 생각해서 분명히 마태오 복음을 읽었을 텐데도 이것으로 이제 여기다가 써놓은 거죠. 그래서 짧다고 무조건 먼저 쓰여고 그리고 나중에 덧붙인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조금 아닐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그게 중요한 게 지금 마르코 복음을 하고 있으니까. 어쨌거나 주님의 기도를 알려줬다는 거는 그 내용이 어떻든 간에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하는 그 기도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하느님의 당신처럼 같은 언어를 아버지께 쓰는 같은 언어를 알려주셨다는 거는 우리도 하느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알려준 거죠. 그래서 기도의 목적은 뭘까요? 기도의 목적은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주님의 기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 거룩하십니다. 하느님이 알아서 알아듣고 빨리 알아서 해결하고 어차피 주님의 기도 다 알잖아요. 아버지 이름 이걸 2000번 하면 분명히 내 뜻을 들어주실 거야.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 하느님께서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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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laughs> 그래서 먼저 뭘 구해야 돼요? 하느님 나라와 그 의로움을 구해라. 나머지는 뭐로 받는다? 덤으로 받게 돼. 그러니까 다른 건 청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만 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기도. 주님의 기도가 왜 하느님 나라예요? 하느님 나라는 뭐예요? 하느님의 자녀가 됐다는 행복감인 거죠. 그 의로움은 뭐예요? 하느님의 자녀로 인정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할아버지께서 이제 성당에 이제 매일 들어가셔서 1초 있다가 한 3초 있다 그냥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할아버지 기도를 왜 이렇게 저렇게 하실까? 그러고 이제, 근데 이제 얼마 지났을 때 신부님이 이제 봤을 때 할아버지가 더 이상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신자분들이 병원에 입원해 계신다. 오늘 내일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병자 성사를 주러 갔더니 할아버지가 얼굴이 그냥 화색이 막, 뭐 하느님을 만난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그랬더니 아 저는 기도할 줄 몰라서 그냥 일 끝나고 가다가 성당에 들러서 감실에 아 예수님 저 왔습니다 이러고 이렇게 갔다는 거예요. 뭐 다른 기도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거기 가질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매번 하루에 한 번씩 그 시간에 나타나셔서 요셉아, 내가 왔다. 그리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 얼마나 기쁘냐는 거죠. 이게 하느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죠. 다른 게 없잖아요. 저분과 나와의 관계. 예, 내가 저분을 하느님으로 인정해드리고 저분은 나를 당신 자녀로 인정해 주시고, 그것이 바로 기도인 거죠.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뭘 증가시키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을 증가시키는 거죠. 기도의 목적은 내가 누구인가라는 거를 좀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도말을 많이 할 필요는 없죠. 내가 누구인가를 가장 확실하게 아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뭐 남의 종교를 뭐 탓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럴 필요도 없지만, 어디는 또 기도를 많이 해야 이렇게 우리가 이게 성과 성자 성의 주님 은혜를 내려주신 음식과 저희 무대에 강복하서 그리고 우리는 막 먹잖아. 그럼 어떤 분들은 그냥 우리가 다 먹을 때까지 그 식을 때까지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과연 또 저 모습이 옳은 또 기도의 모습일까? 여러분 이제 엄마 엄마 하는 아이들이 이 자기의 정체성이 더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더 큰 것 같을까요? 아니면은 조금 커가지고 이제 자기가 스마트폰을 왜 가져야 되는지 엄마한테 2시간 동안 설득하는 이 아이의 기도가 더 자녀다운 기도일까요? 그냥 엄마 엄마 하는 게 자녀다운 기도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들어주려면 들어주고 말려면 말고 자기 의탁하는 거죠. 그러나 설득한다는 거는 자기의 어떤 뜻이 그만큼 가미되어 있는 거죠. 내 어떤, 예? 내가 이런 사람이야. <laughs> 내 말에 설득당해야 돼, 당신은. 이런 거는 진짜 자녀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지금 책을 써서 지금 출판 허가를 <laughs> 이제 다른데 아무도 안 해줘가지고 교구에 이렇게 넣었는데, 그것도 이제 지금 몇 달 동안 소식이 없네요. <laughs> 여러분 제발 기도책 좀 나올 수 있도록 <laughs> 기도 좀 해주세요. 주님의 기도로, 양팔 기도로 3시간 동안만 한번 해주시고, 매일. 네. 그래서 <laughs> 이제 기도가 그렇게 아무튼 기도의 수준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대부분은 또 인정을 안 하려고 하죠. 오늘은 관상 기도를 해볼까? <laughs> 오늘은 묵상 기도를 해볼까? 뭐 오늘은 묵주 기도를 해볼까? 이런 게 여러분 묵주 기도만 할 수 있는 분이 관상 기도 못 해요, 여러분. 묵상 기도 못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묵주기도 막 많이 돌린다고 해서 여러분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마귀들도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누구인지 본인들이 마귀잖아요. 그걸 모르면서 이렇게 기도 말만 이렇게 하는 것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라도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어떤 선교사가 이제 어떤 문명이 닿지 않는 섬에 들어갔는데 그 섬에서 시간이 없는 거예요. 빨리빨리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잠깐 들린 거라 그 표류한 거죠. 그래 이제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뭐 온 교리가 다 들어있는 게 주님의 기도잖아요. 그 주님의 기도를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 3년 뒤에 그분들이 생각이 나서 다시 배를 타고 이렇게 그분에게 가는데 동네 사람들이 그 선교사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다 물 위를 걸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어떻게 물 위를 걷게 돼. 이 당신이 주님의 기도 알려줬는데 우리가 다 기억을 못했다. 그래서 그 앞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만 기억이 나가지고 그것만 되풀이했다는 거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것만 되풀이하다가 보니까 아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땅도 아니고 하늘이면 <laughs> 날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우리 아버지인데 그게가 아니라 <laughs> 그분께서 우리 아버지신데 우리가 물 위도 못 걷는 게 말이 되는가? 그러면서 물 위를 걸어봤더니 <laughs> 됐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그 한마디만 제대로 바치더라도 어떻게 되는 거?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베드로처럼. 그러니까 그 기도문을 통해서 내 정체성을 확립해서 그 정체성대로 내가 변화하는 게 기도의 목적인 거지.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게 기도가 아닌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하느님 나라와 그 의로움, 하느님 나라라는 게 내가 누구인가. 아기가 지옥이 뭐예요? 부모님이랑 같이 살지만 저거 부모님 자꾸 저거라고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큰일 났네. 저분이 정말 내 부모님 맞나? 아닌가? 내가 다리 밑으로 부모님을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게 지옥이잖아요. 근데 하느님 나라와 그 의로움은 뭐예요? 아, 이분 내 부모님 맞아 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 하느님 나라잖아요. 그 믿음을 증가시키는 게 기도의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신 거고, 그냥 앞에 오늘 아버지 그거 하나만 제대로 바쳐도 바로 그 기도의 수준이 올라간다는 거는 뭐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느님 자녀라는 그리고 하느님 자녀가 뭐예요? 사람이에요? 하느님? 하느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다라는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기도를 하나마나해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리스도가 하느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과 한 몸이 된다라는 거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하느님과 같은 존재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그 믿음이 나한테 쌓이지 않으면 기도를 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계속 옆집 애가 자녀인 것처럼 와가지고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런다고 옆집 애가 와가지고 스마트폰 사주세요 그런다고 사주는 부모가 있기도 하겠죠만 거의 없겠죠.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기도를 성체조배를 할 때 1시간 정도씩 이제 뭐 세 번 나누어서 하는데, 세 번이나 이제 45분씩 네 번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그 기도 시간 오늘 이렇게 일어나면 이제 오늘은 그 기도 시간을 어떻게 어떻게 세 번으로 쪼갤까? 어떻게 어떻게 네 번으로 쪼갤까? 그 기도 시간 먼저 정해놔요. 그래야 그 기도를 할 수가 있지, 안 그러면 시간 남은 해야지 절대 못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첫 번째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그 왜 그 믿음, 마리아에게 그러잖아요. 아니거나 마르타에게 필요한 거는 한 가지뿐이다. 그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 그 기도가 우리를 잡아주는 거죠. 그 도미노 탁 하나 하는 것처럼 기도가 그것만 해놓으면 나머지 거는 저절로 풀리는 그런 거인 거죠. 거인 거죠? 가 아니라 <laughs> 것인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말에 집중을 해야 될 거예요. 내가 자녀구나. 그런데 그 말에 집중을 하려면 자꾸 딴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호흡으로 천천히 쉬는 거죠. 하나, 둘, 셋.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 이렇게 세는데 하나 호흡을 한번 하면서 하나 이렇게 하는 거죠. 숫자를 세는 거죠. 아직은 집중력이 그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 잠겨 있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 잠겨 있으면서 분심 안 하면서 한 시간 동안 있을 수 있으면 그게 관상인 거죠. 근데 그 정도 집중력은 제가 안 되니까 우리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처음부터도 아마 열, 뭐 스물까지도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한 번 쉬면, 들었다 내쉬면 하나, 속으로 하는 거죠. <laughs> 둘, 하늘. 근데 이제 그 마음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믿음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빛나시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 영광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집중하는 거예요. 그 시간 동안. 그러니까 한 70번 정도를 쉬는데 한 번 하면, 보면 한 5분 정도 걸려요. 5분인가 7분인가. 아무튼 뭐 그렇게 걸리면 그게 이제 한 번 주님의 기도를 이렇게 하고 나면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거 하면서 성경 묵상도 할 수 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성경을 먼저 읽은 다음에 주님의 기도하면서 성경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대부분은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할 때 많은 깨달음이 오고 또 악에서 거의 끝날 쯤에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런데 그 내용이 주님의 기도를 하면서 묵상을 하면 그 주님의 기도 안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그러면서 야, 주님의 기도가 온 모든 교리책 그리고 신구약 성서 하느님의 모든 가르침이 여기 다 들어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바치라고 한 기도가 주님의 기도밖에 없어요. 지금 시편 기도를 바치는 거 좋기는 하지만 그 구약의 그 선지자 수준밖에 못 가는 거예요. 그거를 해봐야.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수 있는 그 기도말을 알려주셨단 말이야. 자녀가 원하는 거, 원하는 게 마음이잖아요. 마음에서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녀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하느님 자녀의, 당신 외아드님의 자녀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주님의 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성모님이 또 좀 아쉬워하시니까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또 성모님, 성모성으로 또 예수님이 성모님 또 안에 계신 거니까 잉태되어 계시니까 성모님 통해서 성모님 성모성과 또 뭐 주님의 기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게 영광송이죠. 그 영광송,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이면 기도 끝이에요. 그것으로 우리들이 기도의 목적이 그 단순한 말 안에 깊이 스며들어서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자녀된 마음으로 주님의 기도를 바칠 때 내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존재까지 되는 거, 이것이 바로 기도의 목적이고, 아이들이 엄마 엄마 하는 이 단순한 엄마라는 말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잖아요. 다른 말이 필요 없어. 그냥 엄마 그러면 엄마가 알아서 배고픈가? <laughs> 뭘 해? 뭐가 필요한가? 똥 쌌나? 뭐 이거 뭐 엄마 말 안에 그냥 그것만 하면 돼. <laughs> 왜냐면 나는 당신 아들, 딸이라는 거를 내가 믿는다는 거잖아요. 엄마라고 하는 거, 아빠라고 하는 거. 그럼 엄마, 아빠는 얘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돼요. <laughs> 왜? 엄마, 아빠라고 불러주니까. 그리고 그 엄마, 아빠라는 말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주님의 기도가 그렇게 될 수 있으면 내가 아기처럼 그렇게 단순하게 엄마라고 하는 말 안에 아기들이 모든 걸 넣는 것처럼 주님의 기도에 내 모든 것을 넣는다면, 믿음을 넣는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뭐 얻어내지 못할 게 없어진다. 그럼 다 얻어내면 기쁘겠어요? 힘들겠어요? 기쁘겠죠. 그런 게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고, 그 지금 말씀드린 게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의 수준, 영성의 수준을 높이는가에 대해서 잠깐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